샬롬 성경일독 열한 번째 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성경일독이 완성됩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오늘은 일월 십일일 시편 칠 편입니다. 틀어놓고 화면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저녁에 주무시는 시간이라면 눈을 감고 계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매일 말씀이 전달됩니다. 잠언 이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받아들이고 내 계명을 마음에 간직하라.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명철에 마음을 두라. 지식을 부르며 명철을 위해 소리치라. 은을 구하듯 지혜를 구하고 보화를 찾듯 찾으라. 그리하면 여호와를 경외함을 깨닫게 되리라. 지혜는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며 지식과 명철도 그에게서 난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해 지혜를 쌓아두신다. 완전하게 행하는 자의 방패가 되신다. 악인의 길에서 너를 건져주시며 비뚤어진 말을 하는 자에게서 너를 보호하신다. 그들은 어둠의 길을 기뻐하고 악을 즐거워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지혜는 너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할 것이다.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그곳에 남지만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뽑히리라. 시편 칠 편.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자에게서 구원하시고 건지소서. 그들이 사자처럼 나를 찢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고 손에 죄악이 있다면 내 원수가 내 영혼을 밟게 하소서. 여호와여, 분노로 일어나시고 나를 위해 일어나소서. 주께서 명하신 심판을 이루소서. 주께서 백성 가운데 재판하시는 분이시니 여호와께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날마다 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악인이 돌이키지 않으면 칼을 갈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여호와의 의를 따라 주를 찬양하리이다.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